운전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잠시만요. 이게 어떤 룰이냐? 간단하게 그냥 악몽입니다. 뭐가 많이 안 보이네요. 제가 컴퓨터를 바꿨거든요. 네, 저 이제 3080으로 원랜디 합니다. 단일 좀 더 잘 쳐질 것 같네요. 레필? 살아있는데?
3080으로 랜디 이게 공비다.
로빈초 살아있나? 로빈초 살아있고 루치초 살아있어? 샘블? 각인데 꺼프? 칼병 두 개만 나오면 되는데 바로 나오나? 아! 조로 두 개가 나왔네요. 아니 나 루피 왜 찍었냐 이러면? 와 이제서야 칼병 두 개 나오는 거 봐. 아이 저 게임 하고는 씨. 레일리상! 아씨 와이빠네. 야, 이 류마 히든 아이가! 바로 그냥 찍어야겠다. 류마 조합. 아, 달달하게 류마 히든 찍었네요. 허허. 푸초 죽었네. 뭔 베이비 5만 나오냐? NBA 크로코다일? 어디는 고도 한번 야무지게 가볼까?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야, 이거 레일리 나오면 키초인데. 와, 이게 안 나오네. 아, 아깝다. 이 키초인데.
おー、こちらキザル。
리얼로다가. 개 아깝다. 아니, 일단 6고도 했으니까 7고도까지 맞출 의무가 있지 않을까? 여기서 혹시 요정? 안 나오네. 그러다 토큰 나오면 어떡하냐고요? 아, 안 나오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딱 1고도만 더 하고 끝냅시다. 랠리 나오면 여기 키초 가고 싶은데 오랜만에. 하지 말자. 저 토큰 나오고, 저거 보라가 토큰이면 이거 반등 기회 아니야? 인생의 고도! 그만합시다, 그만합시다. 오케이, 그만함, 그만함. 리얼 그만함. 많아, 많아, 많아. 7고도 했는데 토큰 하나도 없었다. 이걸로도 이미 끝났어. 일단은 이거는 후지토라 간다 치고. 푸초? 아, 나초. 아, 나초. 아, 그러네? 바톨 쓰고 뭐 리롤 돌리는지 터키 가고.
おー、こ ちらキザル。
그럼 야초가 뒤졌네. <laughs> 맞네, 여기 악몽이구나. <laughs> 여기 악몽이네.
What news?
이러면 부초가 하는 게 맞겠는데? 일단 비비를 돌리죠.
I'm game.
출금이네! 아, 그래. 토키 쓰고 하면은 가능함. 아오이든 후지어도. 그러면은 Y바를 돌리면은 항전 가고 이거 시류 가면 되니까, 그죠? 출금이네! 오야, 보자. 그래. 보자. 그냥 아카초 갈까요? <laughs>
There's no time.
正しくもない兵は海軍にはいらん。
아니 사실 이거는 아임이 아닐까? 고도를 더하라는 뜻 아닐까? 아니 말고 마지막에 생각해야지.
Look for the trees.
오야지. 소울킹. 와,
私もうからびてますけど。
내가 악몽에서 부초라니. 부초 일단 뭐 마뎀 스킬 딜러고, 뭐 이제 맵 전체 범위에 따라 2감 10%랑 기본 2감 15%, 이렇게 뭐 라인 몬스터 마법 방어력 3% 감소 효과도 있네요. 그리고 이 끝딜입니다. 예, 끝딜이 굉장히 힐 좋고, 이 마나 스킬에 마법 데미지 증폭 효과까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음악을 뿌리는데 거기에 이제 공속 버프가 달려 있죠. 와, 뭐 새벽 3시도 안 되는데 벌써 자러 가? 아까 이거 세컨도 아까 내가 찍은 거 아닌가? 자, 일단 이걸로 스턴을 끝내겠습니다. 이감만 좀 더 넣고, 스턴이 약간 불안하긴 한데 그나마 토키가 있으니까 대충 커버 칠 것 같거든요. 다음에 보스를 미리 찍어놔야지. 부초가 또 이 보스가 굉장히 또 힘들지 않습니까? 가이노 조합. 뭐야, 나 킬했어? <laughs> 뭘 자꾸 깨우침을 얻는 거야. <laughs> 뭘 자꾸 알았대. <laughs> 어? 그러네? 레포 받고 내가 덥석 받으면은 이거 달달하긴 한데 각이.
래퍼보단 시저가 달달하다고요? 그냥 주는 대로 쳐 받으세요. 제가 패가 돼야 주지. <laughs> 래퍼를 주고 우리 팀이 나를 봐주는 걸로 가자.
男なら俺と一緒に夢を見ねえか。
오케이. 나 그냥 로우 갈래. 요즘 난 로우가 괜찮아. 최대한 60라 전에 털자. 악몽이라서 이거 불안불안하다. 아, 중간 점검 안 했네요. 일단 뭐 파랑은 거영의 초파초월, 여기는 초파초월만 있죠. 팀들은 안 될 겁니다. 밴이라서. 여기는 아카초. 두불도 보나? 두불은 아니겠지? 아카초. 응? 나이스! 개 나이스! 벙커 두 개다. 아, 이걸 도변을 봐 말아? 하지 말까? 악몽인데. 아씨, 다 팔아, 다 팔아, 다 팔아. 고도에서 우임다 아니면은 이감 짜잘한 거? 굉장히 현명한 선택. 야, 저거 스턴 왜 셌었냐? 아니, 이제 봤네? 아, 이거 우임다 있어야 돼. 인생의 고도! 우임다! 와, 공속 버프 나 있다! 아, 잠깐, 이거 중첩되나? 야, 부르킥이 이거 1.25초 단일 스턴 있거든요? 저 보스 홀딩. 아니면 오즈 같은 거 나오면 안 되나, 진짜로? 보스 홀딩 시키기 좋은데, 그러면? 한 번 더 하자, 고도 마지막. 인생의 고도 이감 아니면은 오즈 아니면, 야, 바데스 나이스, 짤stun nice, 개 나이스, 올커니. 일단 이제 리얼 다 털고 그냥 그대로 합시다. 네. 아니, 뭐야. 야, 왜 저게 찍히냐? 방향을 이쪽으로 하는데. 와. 야, 나 저 카이도 나올 때 딸피 존나 찝었다.
와, 치킨 밑에 있는 핫식스. 자, 그럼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